노터스 이 새끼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야, 주식왕 진양고니, 나 진짜 솔직히 고니 형님 걱정됨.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이게 노토스의 실체를 좀 우리가 오늘 파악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아, 노토스가 일단은 거래량도 거래량이고 지금 주봉도 주봉이고 이게 맞냐 싶죠. 이게 지금 대충 출발 가격이 얼마냐 그러면은, 잠깐만요. 출발 가격을 한번 보시면은 얘가 지금 무증 발표 전에도 출발 가격이 일단은 사천 원대였고요. 그 이게 지금 일 대 팔 무증이기 때문에 요거 여덟 배 하시면 되는데 한 삼만 원 하던 가격이었어요. 요게 그 전에 미리 떴어. 어, 무증한다고 떴어. 그러고는 무증 권리락 뜨고 난 뒤에 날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작년에는 박셀이 있었으면 올해는 노토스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솔직히 지금 아예 그냥 어떻게 보면은 무증이라는 이슈를 아예 그냥 시장에다가 무증하면 날아간다라는 공식을 또다시 한번 또 그 보여주려고 하는, 오늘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요것 때문에 오늘 그 어제 봤던 공구우먼이라는 친구 장중에 이십몇 프로까지 떴더라고요. 그러고는 종가에 밀려가지고 십팔 퍼센트로 마감이 됐는데, 걔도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무증을 해야 되는 조건을 갖춘 친구다. 지금 얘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원래 얼마 안 됐습니다. 천억, 미, 천억 미만이었죠. 그러고는 상장 주식수가 칠백만 주밖에 안 돼요. 이거 무상증자 아직 그 신주 발행이 안 됐기 때문에 칠백만 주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돈이 있는 유보금이 유보, 유보금이 있는 흑자 기업이 어, 유동된 주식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 무상증자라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아이템을 들고 나와가지고 그게 발표되면은 작년에도 한 두 배 정도는 갔습니다. 어, 원방테크도 작년에 두 배 가면서 아이고 thank you 하면서 먹고 나왔는데 무상증자를 진짜 제대로 이용해 먹고 있거든요, 이, 이 친구들이. 근데 무상증자에 대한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 무상증자가 왜 있는 거고, 그리고는 이 무상증자로서 왜 이런 급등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요거 한번, 어, 노토스 이제 끝났으니까 신주 상장되면 끝나는, 재료 끝나는 거니까 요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한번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일 대 팔 무증이 너무 심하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이것도 인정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무상증자라는 발표를 할 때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첫 번째, 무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 이 친구가 자본금이 얼마냐를 보셔야 돼요. 왜? 우리가 무상증자라는 거는 기능 자체가 신주를 발행한다라는 거거든요. 신주를 발행하는데 이 신주라는 거, 새로운 주식을 발행한다라고 하는 게 뭔 소리냐 그러면은, 주식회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자본금을 베이스로 요걸로 주식을 발행하고 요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시장에서 거래를 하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결정이 되고 이 회사가 뭐 차트가 만들어지고 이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요 기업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우리가 유상증자라는 것도 들어보셨죠? 아주 요새 많이 하죠. 그리고는 또 지금 이번에 터진 거는 무상증자라는 게 터졌습니다. 증자라는 게 뭐냐 그러면은 자본금을 더 때려 넣으면서 주식을 더 발행하는 거예요. 근데 무상증자는 주주한테 돈을 받는 게 아니고 회사 돈으로 하는 거고요. 유상증자라는 거는 소위 말하는 주주 돈으로 요거를 때려 부어가지고 주식을 신규로 더 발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를 어떻게 보면은 그냥 회사가 그냥 주식을 더 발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뭐 때문에 자본 확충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본인들이 이미 벌어놓은 돈으로, 원래 벌어놓은 돈이 다 누구 거야?
주주 거지. 근데 그거를 주주한테 다 나눠준 게 아니고 회사 내에 쌓아놨다가 그걸로 어 이거는 이제 우리가 자본금으로 삼을게요. 자본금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이제 사전을 찾아보시면은 정의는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돼. 쓸 수 없는 돈, 묶어놔야 되는 돈, 이 회사의 뿌리가 기초가 되는 돈, 그게 자본금인데 얘네들이 자본금에 돈을 더 넣으면서 말 그대로 회사의 기초 체력을 더 탄탄하게 하면서 그 과정에서 주식을 더 많이 발행을 한다. 그리고는 기존의 주주들한테 동일 비율로 나눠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비슷한 걸로 보시면 똑같은 건 아니지만 비슷한 걸로는 액면분할과 동일한 효과입니다. 무상증자는 액분이랑 동일한 효과를 갖는 게 무상증자다라고 보시면 돼요. 유상증자는 액분이랑 다릅니다. 왜? 주주한테 돈을 받고 돈을 받은 만큼 주식을 주는 거니까. 근데 무상증자는 그러니까 액면분할처럼 그냥 회사가 그대로 있는데 그냥 주식이 나눠지는 거야. 대신에 회사가 들고 있던 쓸 수 있는 통장, 예금에 있던 통장을 어디로? 자본금 통장으로 넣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본금이 얼마냐가 제일, 제일 중요하지. 지금 노터스라는 기업이 일 대 팔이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무상증자가 터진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이 자본금 얼마인지 한번 까보신 분 계세요? 저 까보고 식겁했는데 그 노터스의 자본금이 얼마냐 그러면은 <laughs> 자본금 팔억. 형님들 노터스의 자본금이 팔억밖에 안 됩니다. 팔억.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가 회사에 원래 들어있던 돈이 팔억이기 때문에 육십사억만 더 있으면은 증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육십사억 벌어놓은 돈을 여기다 때려 부으면서 무엇을 하느냐? 무상증자라는 걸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주 쉬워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요 정도 돈 더 넣고 그걸로 주식을 더 발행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자본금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자본금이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의 기준입니다. 어떤 거? 방금 말씀하신 유보율, 그리고는 부채 비율, 그리고는 하여튼 여기 있는 그 뭐 어떻게 보면 비율의 모든 것이 다 베이스가 얘네들의 자본금이 베이스로 들어가요. 당자 비율, 어, 당자 계좌라는 당자 비율 이런 거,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할 때 다 뭐가 베이스가 돼요? 자본금 대비 얼마나 있냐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유보율이 지금 얘가 거의 구천 퍼센트에 가까이 나오는데 이 구천 퍼센트의 베이스가 뭐 어떤 거? 자본금 베이스라는 거거든요. 자본금 팔억짜리 회사이기 때문에 팔억에 구천 퍼센트, 팔억에 구십 배면은 칠백이십억 맞나? 어, 그 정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번 돈이 쌓여있는 돈이 그 정도 있다라는 거고, 그 돈 가지고 지금 증자 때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이 지금 파격적인 비율에 무상증자를 때릴 수 있게 된 것이고, 그 그런 상황에서 여기 투자에 참여하고 있는, 참전하고 있는 그 개인 투자자들이 다 바라보는 건 뭐냐? 다들 떡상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불이 붙은 거지. 날아간 거지 지금. 지금 일단 보시면은 이 무상증자라는 로직, 로직 자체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무상증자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육십사억, 육십이억, 사, 육십이억 사천사백만 원을 가지고 새로 이 주식을 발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비율과 비슷하죠. 그러면서 요거를 더 자본금으로 챙겨 넣으면서, 이 쟁여 넣으면서 한 주당 여덟 주를 더 줘서 총 유통 주식수를 얼마? 육천이백만 주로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신주가 배정된 게 언제냐? 신주 배정이 유월 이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원래 가격이 얼마였냐? 얘가 원래 가격이 삼만 얼마였는데 뜬 상황, 주가가 이미 한번 떴죠? 무상증자 발표하면서 그 상황에서 팔분의 일로 이제 주가가 나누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무상증자의 조금 하나의 그 아이러니인데, 그 상황에서 새로운 주식이 언제 들어오냐? 여덟 주, 한 주를 들고 있는 주주들한테 여덟 주가 언제 지급되냐? 유월 이십이일 날 지급돼요. 그러니까 유월 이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약 삼 주 동안 발행된 주식, 유통된, 유통되고 있는 주식과 시가총액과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 이 안 맞는 거야 지금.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노터스가 발행된 주식수가 얼마냐 그러면은 발행 주식수 칠백팔십만 주고요. 칠백팔십만 주. 이게 삼천칠백, 삼만 칠천 원이에요. 근데 좀 곱하기를 해보면은 칠팔공육일오삼 곱하기 해가지고 삼칠공오공 해보시면은 이게 이천팔백구십이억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나중에 실제로 뭐가 되냐, 요게 여덟 주가 더 들어오면은 곱하기 구잖아. 이렇게 돼요. 이상하지 않아요? 뭔가 지금? 그러니까 뭐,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얘가 시가총액이 좀 이상한데 지금? 삼칠공오공 곱하기 분명히 삼칠공오 곱하기 칠팔공육일오삼 할 때는 그냥 이천억짜리 회사인데 이걸 곱하기 구 해보면 어떻게 돼요? 이조 육천억짜리 회사가 돼. 지금 이 매출과 이익과 좀 뭔가 이상하죠? 근데 지금 여기 나오는 시가총액은 왜 이게 이천억밖에 안 잡히느냐? 그 이유는 뭐다? 지금 나머지 주식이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시총이 뻥튀기가 되는 게 아니고 시총을 뻥, 그러니까 시총이 줄어드는 어떻게 보면 착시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게 원래 천억짜리 회사였다라고 했을 때 이 천억짜리 회사가 주식 가격이 먼저 조정되고요. 이후에 신주가 상장되기 때문에 그리고는 시가총액을 다시 계산을 하는 거지. 그러면 일 대일만 하더라도 천억짜리 일 대일 무상증자 뜨면은 주식 가격 조정이 이분의 일이 되고요. 그러면서 시가총액은 갑자기 오백억이 돼요. 신주 상장까지 기간이 얼마? 한 이 주 걸리니까 요 기간 동안은 분명히 발행되지 아니한 주식이 숨어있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줄어 보이지. 그러면은 뭔가 가격을 산정하고 뭔가 이게 뭐 영업이익 대비 혹은 뭔가 그 뭐 매출 대비 피에스알 이런 거 그런 거 계산할 때 어떻게 돼요? 갑자기 피이알이 좋아 보이고 피이알도 뭐 이피에스로 계산하는 경우도 있고 뭐도 있고 한데 어차피 주식 가격이 반으로 조정을 받았으니까 피이알이 두 배로, 그러니까 피이알이 반으로 확 줄어든다니까. 시가총액이 줄어들고 한 주당 가격이 줄어드니까 착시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 얘는 그 착시현상이 팔분의 일이 터진 거죠 지금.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신주 상장되고 난 뒤에는 그 뒤에는 다시 천억이 되는 거거든. 주가가 그대로 있을 때는. 근데 만약에 이 오백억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가격이 조정받고 난 뒤에 어 뭐야 이러고는 쭉 매수가 들어와가지고 가격이 다시 더블이 나면은 신주가 상장 뒤에 시가, 신주가 상장되고 난 뒤에 시가총액이 갑자기 이천억이 되는 거예요. 응? 근데 노토스는 지금 아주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금 가격에 신주가 다 상장하면 다 상장되면 얼마? 얘가 이조짜리 회사가 돼요. 이조짜리 회사가. <laughs> 얘가 갑자기 지금이야 보면은 뭐 노토스라는 친구가 일단 이천억 정도 뭐 삼천억 정도의 시가총액을 보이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 대충 뭐 영업이익 뭐 올해 기준으로 한 백사십억 난다 그러면은 아니 뭐 그러면은 얘가 영업이익 대비 시가총액이 한 스무 배 정도 나오네. 어 그러면은 아주 비싼 건 아니네인데 지금 상장 안 돼 있는 주식이 다 상장돼 버리면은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조가 넘어가니까 야 백억 버는 회사가 이조라고? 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혹여나 제가 주변에 이제 그 주식 한다 뭐 이러고 그 뭐 주변에 이렇게 뭐 이렇게 동창들이 이렇게 뭐 결혼식 한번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뭐 연락 카톡도 많이 오고 하는데 사도 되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유튜브에 한번 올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걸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진짜 좀 그렇습니다. 이건 진짜 빡이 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빡이 치는 건 아니지.
누가
빡이 친다기보다는 말 그대로 지금 무증 권리락이 여기 터지고 난 뒤에, 요게 터지고 난 뒤에 가격이 조정이 됐잖아. 가격을 조정받고 난 뒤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무지성으로 올리는데, 올리는 과정에서 지금 시가총액을 놓고 가치 평가해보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이렇게 급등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시총이 얼마? 삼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백오십억이 나는 회사가 시총이 삼천억이다? 이러면은 어 제자리를 찾았네라는 착각을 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무상증자 일 대 팔이 진행되고 나면은 얘는 얼마? 삼천억이 아홉 배이기 때문에 이 점 칠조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하게 비싼 회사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알고 트레이드를 하셔야 되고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되거든요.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속 시원하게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신 분이 안 계시고, 기사들 봐도 다들 뭐 무상증자 발표로 급등을 했다 이 내용밖에 없으니까 주식을 어떻게 보면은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약간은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은, 그래서 지금 보니까 가격이 시가총액이 삼천억밖에 안 되네, 어 지금 보니까 이게 뭐 컨센서스 좋고 매년 실적 잘 나간다 그러고 요런 뭐 요런 게 돼버리니까 야 그러면 사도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뇌내는 이렇지 떨어져도 떨어져서 뭐 이렇게 가겠지라고 생각, 뭐 이, 이, 이렇게 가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얘는 이렇게 간다니까. 이렇게는 안 가겠지. 공매도가 없으니까 이렇게 간다니까. 피말리는 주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거는 그냥 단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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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요. 이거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뭐가 되느냐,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작년에 열심히 to the moon을 외쳤던, 작년에 열심히 to the moon 외쳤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다고요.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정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너무너무 좋지. 근데 항상 말씀드리는 버블의 법칙 있죠. 버블의 가장 큰 피해자는 뭐? 뒤에 들어온 사람. 뒤에 들어온 사람이 가장 큰 피해를 받습니다. 먼저 들어간 사람은 팔고 나오니까 돈을 벌지, 위에 물린 사람은 돈 번 사람한테 내 돈 주고는 내 돈 내다 하면서 다음 피해, 다음 희생자, 다음 피해자를 찾고 있는 거라니까. 요걸 조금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위에, 아, 에디슨을 보자고. 에디슨이 요거 그죠? 얘는 근데 너무 심했었어서 요런 일들이 노토스에서 이거는 발생한다라고 보긴 어려운 게, 에디슨은 아예 돈 못 버는 기업이고 얘는 돈은 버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죠? 돈은 버는 기업이 맞습니다. 나름 영업이익도 나오고 실제로 에이치엘비의 뭐 관계사긴 한데 어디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 이런 건 뭐 한번 다 체크해 보시고, 이 재무가 뭐 정확한 재무인지 나중에 한번 다 체크를 해보셔야겠지만, 이러나 저러나 지금 이렇게 뭐 기관 외국인이 산다 그래서 들어가신다, 아, 안 돼요. 이런 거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건 진짜 다 알고 사는 거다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진짜 계십니다. 아, 셀리버리로 보자고. 근데 셀리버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이게 그 제가 죄송스러운 게, 여기서 물린 형님한테 떨어질 때 야 이거 안 된다 형님, 이거 손절 안 치시면 진짜 큰일 난다라고 했는데 한 번 더 쐈어. <laughs> 한 번 더 쏴가지고 내가 그때 욕을 진짜 오지게 먹었거든. 그러니까 제가 단기적인 주가 흐름은 못 봐요. 항상 말씀드리는데 저는 단기 단기적으로 이게 급등이 올 수 올 수 있냐 없냐라고 이렇게 그 질문 주시면은 그거는 모른다고 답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갈 확률이 없는 건 아니야. 노토스가 다음 주에 또 쏠 수도 있어. 그래서 솔직히 제가 지금 이, 이 말씀을 드리는 것도 솔직히, 솔직히 되게 조심스럽거든. 네가 사지 말라 해서 안 샀는데 어? 이거 지금 올라간 거 아니야? 어? 돈 벌 수 있었는데 말이야. 살라 그랬는데 말이야. 또 욕먹을 수 있어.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얘가 정말 지금 가격이 유지가 되는 가격이냐 했을 때 노토스 지금 가격 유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셀리버리도 지금 보시면은 결국에는 월봉입니다. 일 년 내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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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작년, 작년 일월이니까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니까 일 년 반 동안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 근데 이런데 잘못 물리면은 진짜 이건 돌이킬 수 없는 피해거든. 이게 진짜 돌이킬 수 없는 피해입니다. 이거 거의 뭐 저 이십만 원이면은 지금 대충 시총 한 삼조 갔다가 지금 떨어진 건데 노토스도 지금 시총이 거의 삼조예요. 삼조짜리가 설마 빠지겠어? 빠져요. 보시면 빠진 단계? 그래서 요런 거를 보시 좀 이렇게 좀 기억을 하시면서 어, 이런 걸 다 아는 분들은 투자하셔도 돼요. 아, 셀리버리가 어땠고 박셀이 어땠고 에디슨이 어땠고 이런 걸 다 아시는 분들은 탈출각도 잡을 수 있고 이건 어차피 유지가 안 되는 가격이라는 걸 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아니 뭐 오케이. 근데 이게 이미 주식시장이 여러 번 반복됐던 현상이고 그게 너무 불이 붙어가지고 다음 주에 뭐 월요일날 당장 빠지냐 뭐 월요일날 상한가 못 가냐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만약에 간다고 하더라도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진짜 어 제발 아시겠죠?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요거는 한 번쯤은 좀 경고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뭐 다 찾아본 건 아닌데 그 요걸 그냥 이렇게 노터스라고 쳐보면은 보시면은 그죠? 네, 다들 이래요. 이렇다니까. 제가 진짜 이래가지고 솔직히 이거를 이분들한테 죄송한데 이 새끼들 유튜버 아니거든. 맞잖아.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 제발 뭐 낚이지도 마시고 지금 이런 영상 올린 놈들 다 그냥 어떻게 해서든 조회수 일이라도 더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유튜브 광고 일 원이라도 더 뽑아먹으려고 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노터스 마무리를 한번 해보면은, 자, 노터스는 그래서 지금 매우 매우 그 왜곡되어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왜곡되어 있는 상황이고, 아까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셀리버리라든지 아니면은 뭐 박셀바이오, 뭐 에디슨 이브이는 좀 다른 말이니까 그건 뭐 엠 앤 에이 때문에 테마로 뜬 거니까. 그랬을 때 이제 뭐 작년에 있었던 몇몇 종목들이 있습니다. 무상증자로 두 배 가고 막 세 배 가고 열 배 가고, 박셀은 좀 많이 갔죠. 그런 종목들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는지를 체크를 하시면서 요런데 현혹 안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냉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워낙 이슈가 되다 보니까 너도 나도 다들 질문을 주시거든요. 정말 이 기업이 좋은 기업이냐. 그러니까 본인이 뭔가 분석을 해봤는데 재무나 가치가 괜찮은 것 같다. 전혀 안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공부를 좀 더 하셔가지고 이런 데서 실수를 안 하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전달드리면서 다시 보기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무상증자가 요거 때문에 자꾸 테마가 돌고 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딱 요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상장 주식수가 얼마 없고 시가총액이 많이 안 비싼 친구, 그리고는 현금이 있는 친구, 그리고는 얘 지금 공구우먼도 자본금을 한번 보시면은 얘가 지금 자본금이 삼, 사억밖에 안 됩니다. 얘도 일 대 구, 일 대 십구 무상증자 가능해 얘 지금. <laughs> 아마 그것 때문에 지금 노토스가 올라가면서 얘 공구우먼 무증 한번 발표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면서 같이 지금 얘도 뜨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 내가 과연 공구우먼이라고 하는 이 기업에서 정말로 내가 이제 무상증자 한다라는 것까지 내가 다 노리고, 그러고는 아 물려도 돼, 혹은 내가 이건 정말 테마가 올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런데 트레이드에 한번 도전을 해보는 분들도 계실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무증기대감 있습니다. 지금 무증기대감 있는 종목들 꽤나 많아요. 얘 보호예수 얼마 없습니다. 심지어는 대주주랑 이대주주 사모펀드가 삼십 개월 보호예수 걸어놨어요 지금. 근데 어쨌든 요런 애들 자칫 욕심내다가 큰 코 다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시더라도 조금은 비율을 낮게 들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들어가더라도 진짜 장난 없는 돈 셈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데 그냥 한 오십만 원, 백만 원만 들어가는 거야. 날려도 된다 마인드로. 그래서 요런 것들 우리가 그 체크를 잘 하시면서 투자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투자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매매 혹은 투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좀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분들, 내가 이런 부분을 공부를 해놓고 그리고는 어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대응할 수 있는 분들, 그런 분들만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일반인 분들은 여기에서 돈 벌면은 오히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향후 주식 투자에 있어서 습관이나 버릇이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배팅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어제도 제가 말씀드린 게 얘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딱 그거였거든. 공구우먼이 얘 딱 무상증자에 최적화된 친구예요. 근데 제가 제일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코인 하시던 분들이 주식을 들어오면은 어떤 느낌이냐. 코인은 보통 이렇게 보면은 하루 만에 뭐 이렇게 가는 경우가 수두룩했지. 작년에 비트코인 이런 게 뭐 방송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레버리지 써가지고 하루 만에 뭐 백만 원으로 뭐 오백을 따니 천을 따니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보다가 주식판에 와가지고 요거를 보면은 가치 투자자 기준에서 혹은 뭐 퀀트 투자하는 기준에서 주식 십 퍼센트 났다 그러면은 너무 좋거든. 근데 만족이 안 돼요. 왜? 나의 기준점이 여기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주식 역시도 급등주를 들어갔어. 급등주에서 하루 만에 오 퍼센트씩 움직이고 끽하면은 이렇게 상한가 가버리는 이런 종목을 트레이드하던 분이 삼성전자 매수하시라, 신한지주 매수하시라, 그런 거 투자해가지고 애플 매수해서 천천히 올라가자, 그런 얘기하면은 그럴 거면 주식 왜 해? 라고 하시거든요. 뭐 다른 돈 버는 수단이 있으신가 봐. 그럴 거면 주식 왜 해라고 해. 결국 이게 어떻게 보면은 대가들이 하는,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이 하는 투자 방식에 적응을 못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습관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주식 투자 습관을 가치 투자 기준으로 정말 재무 분석하고 뭐 산업 분석하고 섹터 분석하고 차트 분석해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하다가 내가 레벨이 올라가서 심심해서 급등주에 들어가고 뭔가 요새는 먹을 것도 없고 요새는 테마주 말고 먹을 게 없네 하고는 테마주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테마주만 하다가 테마주에서 조금 뭔가 좋지 못한 결과로 이어져가지고 자꾸 이렇게 뭐 실수가 누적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결국 주식판에서 살아남는 분들이 먼저 이거를 배우시고 약간 수학의 정석을 먼저 해야지 주식의 정석을 먼저 하신 분들이 응용판 확장판으로 해가지고 다른 판에서도 한번 투자를 해보는, 레버리지 투자도 하고 선물도 투자해보고 뭐 급등주도 단타 scalping 다 쳐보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확장해 나가는 분들이 저는 오히려 좀 더 오랫동안 살아남고 더 많이 부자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 먼저 보고 들어오시면은 이쪽으로 정말 오기 힘들어요. 급등주 보고 있는 분, 급등주 보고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주식으로 정말 돌아오기가 들어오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아니, 수학의 정석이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정석적인 요, 요, 요 수학이 중심이 아니고 정석이 중심이라고 형님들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것을 좀 먼저 투자라는 개념의 베이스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좀 더 인간의 심리를 따지고 수급을 따지고 차트를 따지고 그러면서 좀 발전을 좀 더 확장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맨날 말씀드리는 잔소리긴 한데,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끝이 안 좋아. 끝이. 돈을 벌 때는 진짜 많이 벌 수 있는데 결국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이렇게 많이 번 분들 중에서도 정말 몇 조를 번 분들 중에서도 끝이 안, 안 좋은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어, 저는 항상 걱정되는 마음으로 어, 또 한 번 잔소리를 해봅니다. 돈, 돈 벌면은 그게 뭘 하든 다 정답이긴 한데 냉정한 시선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살아남아야지 다 부자 되려고 하는 건데, 나중에 저 그 우리가 꿈꾸는 저 그 저 푸른 초원이 그림 같은 집을 짓고 그 사랑하는 우리님과 딱 이렇게 어 해야지, 그지 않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그런 부분, 그 어떻게 보면 기초를 지켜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노토스와 공구우먼 무상증자란 무엇인가?